안녕하세요. 다운이네 다육입니다. 저 오늘 국화 보러 왔어요. 음. 부산 만송에 위치하고 있는 석대화훼단지에 왔습니다. 아, 이 꽃 보세요. 이 꽃은 뭐야? 꽃이야. 이게 원래 잎이 이런 거야. 아, 꽃이 아니네. 꽃은 여기 꽃이네요. 음, 세상에. 국화가 아직까지 다 피진 않았어요. 저는 국화 꽃 중에 색깔은 황금색을 제일 좋아합니다. 그리고 국화를 꽃 중에서는 국화를 제일 좋아하죠. 아, 도로변이라서 엄청나게 시끄러워요. 지금 비가 와갖고 꽃을 안으로 들고 있네. 야, 예쁘죠? 아, 오후에도 비가 온다 했나 보네. 아야, 이거 어떻게 들고 들어갈까? 보세요. 엄청나게 이쁘죠? 이거는 뭐 아스타 국화인가 무엇인가. 국화 중에 제일 좋아하는 국화. 제가 이걸 제일 좋아합니다. 보세요. 음, 엄청나다. 이쪽으로 가봐야겠다. 화훼단지에 꽃 구경하러 왔어요. 파랑토에고. 음, 야, 오늘은 비가 안 오면은 꽃들이 만발인데. 아이고야, 이쁘라이. 야야. <laughs> 음, 이쁘죠? 어마어마하다, 이게 지금. 음. 아, 여기도 다육이가 있네. 음, 다육이 여기 있다. 이거는 그냥 와송이고, 얘는, 얘 이름 뭐라? 치솔송이다, 얘는 참. 이름이. 근데 치솔송. 음, 국화가 <gasps> 엄청납니다, 이게 지금. 어때요? 예쁘죠? <gasps> 어마어마하게 이쁩니다. 음, 음, 치솔송. 완전 국화밭이다, 여기는. 비가 와갖고 지금 안으로 돌리고 있어요. 아, 진짜 오늘이 날 잡아가 왔어요, 제가. 카메라도 다 젖고 엉망입니다. 아이고, 이뻐라. 보세요. 보세요. 엄청나게 이쁘죠? 음, 네. 오, 이 안쪽에는 아직까지 이제 몽우리가 들어가고 시퍼렇습니다, 지금. 전부 다 국화인데. 야, 국화가 만개를 했네. 네, 여기도 국화, 이 집도 국화, 저 집도 국화. 야, 난리가 났다. 야, 이 색동이 넣어갖고 이쁘네.
이거는 노란 거야.
야,
거기까지 하면 딱 여기더라.
음, 전부 다 국화예요, 지금. 전부 다 국화다. 아, 진짜 국, 국화밭이 국화밭. 비 안 왔으면 다음 주, 다음 주에 비 오면, 비 안 오면 이쁠까? 아, 다음 주에. 이렇게. 반엽. 여기는 마산. 꽃농원. 아스타 국화가 이쁘다. 하얀색이. 요거는 아스타 국화. 아스타 국화. 음, 요거는 예쁘죠? 이제 여기는 봄동 같은 거, 상추 모종 되어 있네요. 아, 여기는 또 다른 집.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이쁘다. 아, 음, 한 송인데 엄청 크다. 하고, 하고, 하고 일하는데 방해. 볼까요? 저 화분 좀 볼게요, 화분. 음, 화분은 조금 큰 게 필요한데, 나는.
아, 근데 안 이쁘다, 화분이. 안에 들어가 볼까? 음, 요거 하얀색은 없나요?
없습니다.
여기 아스타국화라는데 여기 참 이쁘네. 이것도 이쁘긴 하죠. 보세요. 노란 국화. 피면 이쁘겠는데 안 피서 지금. 이렇게 만개. 이거는 만개가 진짜 이쁘죠? 이렇게 하면 이쁘긴 한데, 야, 이름이 분절초네. 야, 이름이.